나 어저께 그거 후쿠오카 가고 싶다 그랬잖아. 후쿠오카 안 가기로 했어. 어, 그, 엔 있는 거 환전해가지고 그냥 갖고 싶은 거 살 거야. 어. 아니, 가기 전부터 이렇게 막 걱정되고, 어, 별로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준비할 때 막 즐겁고 그래도 딱 비행기 타기 전까지, 아, 비행기 안에서까지만 즐겁지, 내리면 뭐 왔네, 뭐 그런가 보다 막 이런 느낌이잖아. 여행은 나는 그렇더라고. 준비할 때 너무너무너무 즐겁고 그 공항 갈 때 너무너무 설레고 비행기 타서 너무너무 좋고 어 비행기 타고 난 뒤에는 뭐 그냥 비행기 탔네? 어 가는갑다 막 그랬거든. 어 근데 지금 뭐 아직 계획은 막 안 세웠지만 아 그거 뭐야 음 저거 아닌 것 같아. 음 그리고 또 돈을 계속 두, 두고 있으면 어 계속 또 가고 싶을 것 같거든. 음. 그래가지고 내일 환전소 가가지고 <laughs> 바꾸려고. 어 그래서 어, 갖고 싶은 걸 사, 사는 게 좋을 것 같아. 음. 어, 후쿠오카는 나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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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지 뭐. 어, 나중에 나중에. 어. 지진이 후쿠오카에 안 난다고 해도 그 화산 터지면 화산재랑 그 일본 전역이 속 시끄러울 거 아니야. 뭐 비행기나 뜨겠나. 어. 그래가지고 어 고민을 길게 해봤자 머리만 아프니까 어 결정했어. 후쿠오카는 안 가고 돈은 어 두고 있으면 자꾸 내가 가야 된다는 그런 또 그게 있으니까 어 그냥 수수료 주고 환전을 하자. 어, 환전을 해서 갖고 싶은 걸 사자. 어 갖고 싶은 게 있거든. <laughs> 그래서 사는 게 좋을 것 같아. 음. 어 댓글은 다 봤거든. 하고 싶으면 해야 되고 후쿠오카 좋고 뭐 어디를 가보라 그러고 후쿠오카에 갔는데 뭐 좋았다 그러고 어 다 봤는데 결론은 이렇게 어 가기 전부터 심란한데 어, 어 그냥 별로일 것 같아가지고 안 가는 걸로 결정했다. 어, 그런 거지. 어... 오늘 또 어, 편집 없이 그냥 바로, 편집은 조금 만지긴 만져. 어떤 거 만지냐면 요거 지금 조금 그런 옛날 비디오 그런 느낌으로 그 정도 만지거든. 컷 편집도 안 한단 말이야. 어. 아, 이걸 컨텐츠로 해볼까 싶어가지고. 그러니까 일기같이, 일기같이 뭐 그날 하루 마무리나 뭐 그날 그날 매일매일 일기같이 어 그럴까 생각 중이야. 어. 진짜 캠코더로 찍어 찍으면 아 그거를 또 옮기는 과정이 귀찮네, 생각해보니까. 지금 캠코더 느낌으로 찍고 있거든. 진짜 캠코더로 찍을 수도 있어. 어.